안녕하세요, 안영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요리는 통삼겹 김치찜입니다. 삼겹살과 김치가 만나는 요리는 어떻게 요리해도 맛있죠. 대충 해도 맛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랫동안 현장 식당 여러 곳을 운영하면서 수도 셀 수 없이 여러 번 했던 통삼겹 김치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주재료는 김치와 통삼겹입니다. 이 김치는 지금 묵은지인데요. 묵은지 말고 그냥 집에 있는 포기김치 아무거나 잘 익은 거나 아니면 신김치 다 사용해도 좋습니다. 그런데 포기김치가 없다면 집에 있는 김치 중에 막김치나 총각김치, 파김치로 해도 맛있습니다. 이 통삼겹은 이거 한 덩어리에 육백오십에서 칠백 그램 사이 되는데 통삼겹 대신에 목등심 사용은 상당히 맛있습니다. 그 대신 이렇게 도톰하게 썰어야 되겠죠? 그리고 등갈비 사용하셔도 맛있는데 등갈비에는 너무 지방이 없기 때문에 살 때 비계를 좀 달라고 해서 같이 좀 넣는 게 좋고요. 비계가 없다면 올리브오일이나 식용유 같은 거, 뭐 들기름 같은 거 한 반 컵 정도 넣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앞다리살 사용해도 좋습니다. 향신채는 마늘과 양파, 파, 청양고추, 빨간고추가 들어갑니다. 돼지고기는 굵은 소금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줘서 한번 씻으면 잡내를 많이 제거해 줍니다. 자, 씻을 때 이 굵은 소금이 남아있지 않게 깨끗이 씻어야 됩니다. 물기 좀 닦아주시고요. 찜을 시작하기 전에 고기에 양념부터 하겠습니다. 양념할 때는 집에 있는 밥스푼이나 계량스푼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어차피 우리는 육수로 간을 맞추면 되기 때문에. 생강술 두 큰술 넣고요. 그 다음에 후추가루도 약간 뿌리겠습니다. 너무 많이 뿌리면 안 됩니다. 설탕은 반 큰술만 넣겠습니다. 설탕은 조미료 역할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김치의 신맛도 완화시켜 줍니다. 그리고 까나리액젓이나 멸치액젓 반 큰술 정도만 넣습니다. 고춧가루는 두 큰술, 그리고 새우젓 한 큰술 넣습니다. 그 다음에 고추장은 시판 고추장을, 집고추장은 너무 짜기 때문에 시판 고추장이 살짝 달콤하기도 해서 더 맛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김치 국물 한 네 큰술 정도 밑간을 합니다.
이렇게 양념해 두고 다른 야채 준비할 동안에 한 삼십 분 정도 두었다가 찜을 시작하겠습니다. 김치찜에 들어가는 향신채 썰겠습니다. 파는 그저 다 어슷썰기 하면 되고요. 청양고추와 홍고추도 어슷썰기 합니다. 양파는 크니까 반 개만 넣겠습니다. 마늘은 거칠게 대충 이렇게만, 너무 곱지 않게 이렇게 해서 넣겠습니다. 여기다가 야채를 넣겠습니다. 마늘과 양파와 파의 반 분량, 고추도 반만. 요거는 나중에 색감을 위해서 좀 나중에 넣겠습니다. 이거는 김치찌개가 아니고 김치찜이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오래 찌면 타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야채를 좀 밑에 깔고 고기를 올려놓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김치는 통째로 반 포기 넣어도 되고요. 저처럼 반 잘라도 되고요. 또 나중에 잘라 먹기 싫어서 바로 먹고 싶다면 다 잘라서 길게 썰어서 넣어도 됩니다. 이렇게 넣고요. 그 다음에 김치 국물은 어느 김치 국물이나 상관없습니다. 사분의 삼 컵에서 한 컵 정도. 그 다음에 멸치 육수 두 컵 반에서 세 컵 정도. 두 컵 반만 넣고 나중에 또 간을 볼게요. 그리고 여기서 비법으로 들어가는 게 파김치가 있습니다. 파김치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. 아, 파김치 한 한 컵 정도? 훨씬 감칠맛이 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뚜껑 덮어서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정도면 끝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불 켜고요. 중불에 켜서 끓은 다음에 끓기 시작하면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정도 두면 되고요. 너무 얇은 냄비는 고기가 바닥에서 타기가 쉽습니다. 김치조차도. 왜냐하면 국물이 많이 들어가는 요리가 아니기 때문에 바닥이 두꺼운 냄비나 아니면 삼중바닥 또 오중 냄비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. 뚜껑이 또 반드시 필요합니다. 끓기 시작해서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. 중간에 고기가 들러붙지 않나 잘 좀 점검해 주시고요. 이때 간을 보겠습니다. 음, 맛있는데 벌써. 이렇게 우리가 오십 분 가까이 졸일 거기 때문에 여기서 짜면 안 됩니다. 살짝 슴슴해야 됩니다. 이 고기를 저는 한 오십 분 정도만 삶는데요. 만약에 이거를 너무 오래 삶으면 고기의 맛은 다 빠지고 고기의 질감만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. 고기는 보통 사십 분 정도면 다 익습니다. 그래서 저는 십 분 더 둬서 오십 분에서 부드럽게 하거든요. 얼마큼 삶을지는 먹어봐서 본인이 선택하셔도 됩니다. 나는 고기가 익자마자 바로 먹고 싶다는 분은 사십 분 조금 지나서 바로 꺼주시고요. 좀 더 부드럽게 먹고 싶다 하면 한 시간 정도 졸여도 됩니다.
한 십오 분 정도 시간이 지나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돼지고기가 이렇게 기울었습니다. 옆으로 돌려서 끓이겠습니다. 자, 졸이기 시작한 지 삼십 분 정도 지났거든요. 고기를 뒤집겠습니다. 처음에는 약간 슴슴했는데 점점 간이 맞아가고 있습니다. 잘 되고 있습니다. 지금 곧 오십 분이 돼가네요. 자, 마지막에 청양고추, 파 좀 넣어서 예쁘게 하고요. 마지막에 간 한 번 더 볼게요. 음, 맛있어요. 여기서 싱겁게 드시는 분이 여기다 육수 조금 더 넣으면 되고요. 너무 싱겁다 그러면 국간장 더 넣으면 됩니다. 자, 이제 고기를 썰어서 접시에 담겠습니다. 자, 고기를 꺼내서 썰겠습니다. 음, 육즙도 살아있고 부드럽게 잘 익었습니다. 고기 써는 두께는 원하는 대로 썰으시면 됩니다. 좀 얇게 썰어도 되고요. 약간 이렇게 도톰하게 썰어서 이렇게 반 갈라서 드셔도 됩니다. 그리고 요 꼬다리는 좀 잘라내는데요. 이 꼬다리조차 맛있으니까 이거 버리지 말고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드실 때 중간에 두부를 지지거나 삶아서 넣으시고, 그다음에 두부와 고기하고 김치 싸서 삼합으로 드셔도 맛있고요. 또 이 김치만 남았다면 김치와 두부를 싸서 두부김치로 해 드셔도 맛있습니다. 또 국물이 남았다면 밥하고 같이 볶아 드셔도 됩니다. 김가루하고 파나 미나리, 깨 이렇게 넣고 참기름 좀 넣고 볶아 드시면 상당히 맛있습니다. 국물 한 방울조차도 낭비하기 아까운 맛입니다. 여기까지 통삼겹 김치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